네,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자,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의 볼 것은 레드팀, 퍼플팀.
<laughs>
배철물 누가 누가 더 많이 모아오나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목소리 너무 역겹지 않음?
let's go, let's go. <laughs> 아니, 좋아요.
그런 것 같은데요? 그 오징어 게임의 그거.
자, 그러면 야옹님이랑 저랑 이제 레드팀, 그리고 이제 훈재님이랑 후면님 퍼플팀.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우리끼리 화이팅!
네, let's go purple team.
오케이!
Let's go purple team. 1, 2, 3, 화이팅!
오케이,
Let's go!
화이팅! Let's go!
우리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파이팅!
땡.
아, 뭐야?
와, 야, 화이팅! <laughs>
<laughs> 아래로
오케이, 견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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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제.
아니.
오케이, 견제.
갈게요.
아, 여기 벌써 호흡 안 맞아. 벌써 호흡 안 맞아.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laughs>
뭐야, 홍은 아니에요?
후문, 저 후문.
홍은 왔어.
오케이. 트랩 조심.
시작한 거 가져왔거든요?
트랩 있었던 것 같은데? 훔쳤음?
에이스 버렸어.
Nice. 맛있다, 맛있다.
Nice, nice. 사실 후문이 제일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가 유리한
오케이.
스타트. 저희 무전기 가져갔대요?
에이스님 안 챙긴 것 같은데? 야옹님은 챙긴 것 같거든요?
정문, 무전기 챙겼나요? 정문,
말도 안 해준다. 말도 안 해준다. 죽은 척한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저기 목소리 들리는데? 한 가지 장점이라면은 저희는 아이템을 좀 빨리 farming할 수 있고 저긴 아마 몬스터 잡기가 편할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초반에는 저기가 많이 나오고.
선배님,
네?
배터리 충전이 안 되는데? 키 바꿨음?
예삐!
그거 들고 V키 눌러볼래요?
배터리 왜 충전이 안 돼?
뭐야, 스프레이 페인트 나왔어.
누 훔쳐왔나 보다. Nice. 스프레이 못한다. Nice. 아, 스프레이 하지 마요.
집 가는 길이.
잠깐만. 누 나오는데?
네, 제가 잡을게요. 덮어다. 프레켄, 프레켄 쳐다봐, 프레켄 쳐다봐, 프레켄 쳐다봐, 프레켄 쳐다봐, 프레켄 쳐다봐.
몬스터요?
몬스터 파는 것도.
몬스터 파는 거 쳐야죠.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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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케이, good. Nice.
Nice! 앞서간다, 앞서간다!
이거 빨리 옮기자.
<laughs>
이거 빨리 옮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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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 한번 가자, 집 한번 가자. 머리 위 소리. 배터리는 두고 가죠.
어?
뭐야? 뭐야? 아니, 제트팩 뺏어가!
야, 이거 맞나? 아, 저 제트팩 가져가는 게 어딨어요?
아니야, 이거 제 거 충전 좀 하려고 여기 있어요.
아니, 근데 그걸 제트팩을 가져가면 어떡해?
아니, 돌리려고 했어요. 맞다. 아니, 이게.
아, 저 이거 제트팩 뺏어갔어요.
진짜요?
아, 나 그래서 죽어. 나 피 없어졌어요, 지금.
<laughs> 제가 하나 훔쳐옴, 기다려.
근데 받았어요. 돌려받았어.
네. 에이스님 팀이 자꾸 저희 <laughs> 제트팩 훔쳐간다는 소문이 도는데 지금.
네? 뭔 소리예요?
아니, 내 후레쉬.
<laughs>
아, 제트팩! 아, 뭐야. 아, 진짜.
아, 아니에요.
아니, 제 제트팩, 야옹님 훔쳐갔다고요.
아, 제 건 줄 알았어요.
주세요. 훈재님, 또 뺏어갔어요.
싸우는 중 잠시만요.
제 거 뺏어갔어요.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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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나 좌클릭이 안 돼. 오케이.
저기 계속 잡는다, 저거.
예, 선생님 돌아갈까요? 다 챙겨, 다 챙겨.
뭔 소리예요, 이거?
씨. 몰라요. 뭐 애기 우는 소리 나는데 뭔지 모르겠어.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제트팩 뺏어가고.
저희 거 또 훔쳐가?
예, 에이스님 또 훔쳐갔어요. 그래서 내가 그 날아가는 거 샷건으로 맞췄어.
<laughs> 나이스.
<laughs> 피 조금 달았을 거예요. 근데 너무 멀리 가가지고.
오케이, 정문으로 가자 이거.
아니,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아! 아! 왜 스틸해! 스틸해!
제 제트팩 주세요.
내놔!
제 제트팩 주세요.
왜요?
내놔!
제 제트팩 주세요.
뭐라고요?
제 제트팩 주세요.
제트팩? 제트팩 집땡 그거 내놔요. 제트팩 집땡 그거 내놔.
얼만데요 이거?
내놔!
잠깐만요. 잠깐만. 얼만지 한번 보고.
비쌈, 비쌈, 그거 비쌈. 제트팩 줄게, 제트팩 줄게, 아, 안 좋아, 때렸어!
대체 때려, 때려, 때려. 죽여! 죽여!
때려서 안 좋아!
죽여! 안 돼!
아, 진짜!
잠깐만.
저 유령 소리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집 어떻게 가지? 저희 집 어떻게 가죠, 근데?
저 잭건이 있긴 하거든요?
오케이, 이거 돌아서 가봅시다, 그러면.
개구멍?
아니, 이렇게 경쟁을 한다고?
<laughs> 아니 이거 오바지.
나 훔쳐간 거 하나도 없는데.
<laughs> 아니 저기요. 이거 아니죠.
그러니까요, 왜 그렇게 해요? 우리 훔쳐간 거 하나도 없는데.
우리 제트팩 어디 갔어? 아 이렇게 더럽게 하는 거 있어요?
그래, 뒤 조심. 가면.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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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이건 너무하잖아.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너하게 오케이, 1306원.
오,
뭐야, 나 왜
아유,
1300 많이
71원이야?
그때 모임?
먹었네?
나 71원 뭐야?
확실히 좋네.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뭐야, 71원 뭐야?
그, 이겼다.
뭐야, 나 왜 71원이야?
이겼다!
나 많이 옮겼는데?
옮겼어요?
뺏겼나봐요.
네.
여기 안에 안 넣었나봐요. 여기 안에. 아 근데
아, 이건 너무하지,
이런
뭐야?
진짜.
전략이 있다고? 지금 제트팩 몇 개예요 저희?
이게 다 전략입니다.
제트팩 어디 갔어, 나? 아, 어디 갔음, 제트팩?
여기 하나 터졌어요.
아 꽁 진짜 뺏고 뺏고 터트리고 진짜.
하나 터짐?
아유.
아,
네. <laughs> 아유, 저기 공유 안 할게요.
뭐가 먹고 있어요? 슬라임?
이거 후배님이랑 좀 이따 둘이서 많이 써야겠다.
아,
아 이렇게 더럽게 할 줄 몰랐지.
우리 치트씀
그러니까.
<laughs> 전략임, 전략.
전략.
<laughs>